알리익스프레스 건강한 삶을 위한 블렌더 3종 추천. 느낌표. 비올로믹스 3HP 2200W heavy duty 블렌더는 강력한 성능으로 눈길을 끌며 스탠딩 디자인이 편리함을 더합니다. 45000rpm 위 회전 속도로 과일과 얼음을 순식간에 갈아주며 6개의 블레이드가 효과적인 혼합을 보장합니다. BPA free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건강에도 안심입니다. 2리터 용량의 대용량 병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스무디 만들기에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주방에서 다양한 식품 가공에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소카니위 플러그 타입 다기능 벽 파쇄기 SK999은 6000W 위 고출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2.5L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어 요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. 이 제품은 전압 120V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얼음 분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여름철 시원한 음료를 만들기에 적합합니다. 전반적으로 다양한 기능과 높은 출력으로 주방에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상업용 믹서기 과일 식품 얼음 분쇄기입니다. 2200W의 강력한 파워로 다양한 재료를 손쉽게 갈아줍니다. 32,000rpm 위 회전 속도로 스무디, 주스, 다지기까지 다기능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 터보 모드와 펄스 모드를 통해 원하는 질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조작도 간편하고 플라스틱과 ABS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이 믹서기로 건강한 요리를 즐겨보세요.